J-CUBE는 JDC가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분들을 위해 커뮤니티를 지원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일자리 창출이 최대 화두로 떠오른 작년부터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만 오늘 드디어 개소를 하게 되어 개인적으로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J-CUBE가 도내 청년, 기업, 그리고 특히 창업을 희망하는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공간으로 각인되어 많이 활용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파팅!
그래서 인재도 양성하고 창업과 그리고 성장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도록 전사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과정에 오늘 또 우리 양재은 과장님 그리고 조선희 이제 계장님 함께 와주셨는데 우리 제주도하고 같이 협의하면서 공동 노력해서 좋은 작품들 만들어내서 청년들이 어깨를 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전문가들의 도움들이 필요한데요. 저희들 먼저 찾아 나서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도의원님 저희가 이제 의회의 도움도 좀 필요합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마트화 제주라고 하는 컨셉을 잡아봤고요. Smart mobility, smart 드론, 그리고 스마트팜 이 세 가지 컨셉을 일단 중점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JDC와 그리고 저희가 창업과 취업 관련해서 이쪽 특화 부분을 좀 활성화시키고 또 내외 지역과 기업들과 예비 창업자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갖고 J-CUBE를 운영하겠습니다.
제주도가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서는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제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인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주도의 산업구조가 1차 그리고 3차 산업에 이제 편중이 되어 있습니다. 산업구조의 다변화가 필요한데 그런 노력들을 이제 도에서도 하고 있고 저희들도 하고 있는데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봐지고요. 이 자리에서 형성된 그 창업, 취업 그런 생태계의 조성을 통해서 제주사회 산업구조의 변화도 건강한 쪽으로 좀 더 탄탄한 쪽으로 좀 이동을 좀 했으면 하고요. 저희 JDC가 사실 상당한 비용이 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메디치 가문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하우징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었는데, 저희는 서울과 수도권 중심으로 키오스크, 그리고 POS, 멤버십과 스마트 오더를 융합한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제주도 도내에 내려와서 이제 보고 싶은 것은 저희가 진출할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도 사실 있고, 시장은 어떤지 분석하기 위해서 내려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는 저희가 직접 모든 곳을 개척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주 도내에 있는 스타트업이나 혹은 창업을 희망하는 친구들과 네트워킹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J-CUBE를 이용하시면서 그런 네트워킹이나 좀 더 확장하고 있는 그 육지에 있는 기업들이랑 연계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것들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실은 이제 홍합밸리에 유타를 하게 된 것이고요. 당분간은 이제 홍합밸리가 분석하고 정리해낸 내용들을 가지고 각종 이제 멤버십 혜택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개발해 나가고 구체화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 직원하고 이제 올라오면서 제주도 같은 경우도 이제 청년의 일자리가 커지는 꿈을 위해서 이제 더 큰 내일센터를 지금 만들어가지고 이제 선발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청년들이 눈높이에 맞춰서 청년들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취업과 창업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맞춰서 이제 돌리는데, 그 돌리는 과정에서 우리 이제 JDC, J-CUBE 갖고 있는 그러한 훌륭한 자원 그리고 이러한 공간 같이 쉐어하면서 협업하면 제주 청년들의 꿈이 펼칠 수 있는 시기가 좀 더 빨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아까 이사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적극적으로 기관 간 협력을 해서 우리 제주 청년들을 위해서 열심히 제주도도 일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